프로젝트 을은 을지로 기반으로 활동하는 요호서울, 산림조형, 아마추어 서울팀이 각 프로젝트의 리더로서 을지로를 기반으로 도심 제조업과 연결하는 어떤 매개자로서, 리더로서 활동하는 프로젝트예요.
지금까지 해왔던 작업의 방식이나 어떠한 노하우들, 이러한 것들을 참여자들에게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고, 그걸 통해서 참여자들은 이제 한 단계 더 작업의 명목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을 올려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거죠. 어쨌든 그러한 활동들을 통해서 지역 산업들이 다시 한번 보여지게 되는 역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제가 이 프로젝트를 여기 전시까지 하게 되면서 생각을 해봤을 때 대단한 기술을 뭐 가르쳐 주진 않았지만 하나의 경험을 그냥 전달하는 면으로 봤을 때 어떤 경험이 한 사람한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려면 당장 그게 오는 게 아니라 좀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 아마추어 서울팀도 그렇고 다른 참여자들도 앞으로 많은 프로젝트들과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 순간에 저희 프로젝트를 좋은 기억으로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작가님하고 같이 을지로를 한 바퀴 돌면서 작업실 바로 앞에 있던 대형 시보리 장인분의 시범을 보러 갈 기회가 있었는데요. 그 엄청나게 큰 시보리 기계에 몸이 일부분이 된 것처럼 작업을 하시는 것도 되게 강렬한 경험이었고, 대형 시보리를 하시는 분이 을지로에서 그분밖에 안 계시다는 거를 이제 은퇴를 하시면 아예 대형 시보리를 만들 수가 없다는 것도 되게 안타까운 점이었고, 뭔가 을지로의 다양한 그런 거를 <laughs> 알 수 있는 경험이었습니다.
처음에 금속 오브제를 맡기러 을지로 거리에 나갔을 때 어딜 가야 되는지조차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다섯, 여섯 군데 문전박대를 당하다가 결국엔 한 업체를 정했거든요. 한두 번 작업하면은 이제 작업이 끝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. 근데 작가님의 피드백을 듣고 계속 계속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갈 때마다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 너무 무서워서 자기 체면을 걸려고 좀 약간 세 보이는 가죽 잠바와 약간 좀 목소리도 크게 크게 일부러 주눅들지 않게 그런 식으로 좀 행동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든 생각이 나 혼자 엄청 이렇게 가드를 올리고 우쉬 하고 있었더라고요. 근데 이걸 살짝 내리니까 그냥 다들 자기 일을 하면서 잘 살 뿐인데 그냥 나 혼자 너무 방어를 했다? 그런 사실을 좀 깨닫게 되었어요.
일단 제가 인쇄 경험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좀 항상 하고 싶은 그런 뭐 인쇄 방법이라던가 엮는 방식 같은 거를 되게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, 아마추어 서울 팀이 이제 워낙 오래 인쇄물을 다루시기도 했고 또 약간 이야기가 있는 인쇄물을 많이 다루셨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됐어요. 그래서 어, 처음에 이제 의도부터 이거를 이제 인쇄를 구현하는 과정이 사실 제일 좀 어렵고 힘들었는데 그때 이제 뭐 종이 선택이라던가 뭐 인쇄소 선택, 그다음에 뭐 진짜 그런 소소한 후가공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를 다 어, 고려하면서 작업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필요 이상으로 진짜 많이 도움을 주셔서 음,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네.
제가 처음에는 그냥 정말 추상적인 입체 표현을 생각을 했고, 그냥 정말 단순히 아름다움, 이 조각들과 이 조각이 왜 이렇게 결합을 했을 때 아름다운지에 대해서만 생각을 했었어요. 순수 미술 쪽으로. 작가님이 그때 추상적인 언어를 입체화해봐라, 약간 그런 식으로 조언을 해주셔서 제가 이 기존에 갖고 있었던 틀들이 다 약간 해체되는 느낌인 거예요. 뭔가 뚱뚱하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정말 뚱뚱한 것들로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것들이 조합이 되면서 둔탁한 느낌 속에서도 어, 되게 아름답다라는 거를 처음 알게 됐어요. 네.
저는 일단 을지로가 무대니까 거기 있는 거 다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막상 또 하려고 하면은 좀 주춤주춤하게 되는 때가 있잖아요. 그때 동호 작가님이 아 그렇게 너무 무리하지 말고 하나만 골라서 그걸 깊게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그런 얘기도 해주시고, 제가 이제 아 이거는 하면은 안 될 것 같다 라고 <laughs> 처음에 얘기했더니 아, 말만 하지 말고 해봐라. 아 알겠습니다 <laughs> 하고 했는데 그게 또 잘 됐어요. <laughs> 그땐. 그래서 아 이게 진짜 말로만 안 될 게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들게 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진짜 기본적인 것도 잘 몰랐거든요. 근데 그 모터가 뭐 상하 운동을 하지 않고 뭐 왔다 갔다 좌우 운동을 하는 게 기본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기본인 거를 뭐 상하 운동으로 바꿔주는 어떤 그 장치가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것도 제대로 몰랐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상하 운동이 되는 모터가 있으면 그걸 사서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뭐 그런 원리 같은 것부터 다 알아야 돼서 그런 것들을 인영님이 이제 알려주셨고, 그 계기로 그래도 인영님이 모더레이터를 해주셔서 사장님이랑 가서 얘기를 할 때 뭐 이제 쫓겨나지 않을 수 있었죠. <laughs>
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작업을 만드는 시간도 많이 투자를 했지만 다른 사람의 이야기, 같은 곳에서 같은 프로젝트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다른 생각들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에 굉장히 재밌었고요. 이 프로젝트에 관련된 이야기만 한 것이 아니라 각자가 어떤 것들을 더 좋아하고 각자 개인적인 것들을 얘기하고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이야기도 간간히 나누었었는데 어, 다음번에도 이들을 또 만날 수 있는 혹은 함께 더 다양한 전시뿐만 아니라 디자인 작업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, 이제는 어떤 사물 혹은 어떤 이런 종이 혹은 인쇄물을 보게 되면 어, 이건 을지로 어디 가면 더 잘 만들 수 있는데, 혹은 어, 이건 무슨 방식을 했는데 라는 이런 저도 정보가 쌓이다 보니까 고민하는 것이 머리 싸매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되게 즐겁게 내가 무언가를 만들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시간이고 프로젝트였어서 되게 즐거웠었어요. <laughs> 네.
어, 저는 처음에 아마추어 서울 작업장에 가서 레퍼런스 같이 공유하면서 본 게 너무 좋았고, 그리고 또 감리가 처음이어서 감리하러 혼자서 그 인쇄소에 갔던 것도 너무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.
내가 매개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했어요. 근데 그게 처음에는 얼마큼까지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해서 처음에는 어, 이 프로젝트가 잘 진행이 될까? 그랬었거든요. 근데 뭐 과정들을 거치면서 참여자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좀 헤매기도 하고 작업 생각대로 잘 안 풀리니까 어려워하기도 하고, 근데 한 중반 정도 지났을 때부터는 뭔가 이렇게 성장하는 것 같은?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이제 막 시작을 한? 아니면 정말 이제 시작을 할 친구들이잖아요. 그래서 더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육, 칠 개월 사이에 뭔가 확 성장하는 느낌? 확실히 이렇게 몸에 뭔가 체감이 됐었거든요. 그런 부분이 굉장히 신기하기도 했고, 그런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어요. 느껴졌어요, 많이. 음. 그런 걸 보면서 저도 더 의욕도 생기고 재미도 있고, 그러면서 결과론적으로는 이 프로젝트가 어쨌든 저나 참여자들이나 뭐 지역이나 의미가 있, 있겠구나라는 생각들이 계속 들더라고요.